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또 추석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또 저희 누군지 알죠? 민타일시공 나규복입니다. 오늘은 또 의왕 쪽에서 또 이제 현장 인테리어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다행히 추석 전후로 해가지고 신축이 이제 하나 마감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인테리어 다시 시작하게 됐는데요. 이번에 이제 저희 구독자가 이제 9,000명 달성되어가지고 많은 좀 구독도 해주시고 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 우리 면치기 이제 공구로 또 할 건데, 그전에 이제 문의 전화 많이 오는데, 저희가 이제 그 블로그하고 인스타하고 뭐 이렇게 해서 저희가 공지를 따로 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좀 이렇게 업그레이드 향상이지만 그래도 좀 최대한 몇 번 그걸 제가 계속 사용을 해봐야지 그래도 쓰시는 분들이 불편하지 않게끔 하려고 제가 많이 열심히 이제 틈나는 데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공구를 팔고 나면은 별도로 이 업체에서 그 사장님이 사이트를 운영을 하시니까 별도 이제 공구 끝나면은 거기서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디자인면도 색다르고 이제 도장하는 것도 이제 마감 처리가 좀 그나마 전 거보다는 좀 괜찮게 좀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시행 단계만 지금 계속 이제 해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여기 현장이 이제 아파트 풀셋인데 의외로 화장실이 전체적으로 커요. 근데 이제 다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 도비 타일 가지고 벽을 이제 세워서 붙이고, 나머지 포인트 부분이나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뭐 다른 건 없지만 늘 같은 현장 일이지만 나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실장님한테 이제 업체 사장님들이나 이제 셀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제 전화를 늦은 밤에 너무 전화하셔가지고 문의를 하시는데, 좀 그 저녁 시간은 좀 많이 좀 피해 주시고 정말 급하시면은 카톡이나 문자 좀 남겨주셨으면 해요. 왜냐면 저희도 나름 일하다 보니까 전화를 문의 주시는데 너무 그냥 늦게 전화하고 카톡하고 하니까 좀 의외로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좀 힘들어요. 그러면 조금 자제 부탁드릴게요. 아무튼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고맙습니다.
지난번에는 위아래로 두께가 다른 타일을 시공을 했잖아, 이렇게.
어,
근데 그때는 밑에는 포세린이고 위에는 떠바리에서 그 본드바리, 저기 뭐지? 본드 덧방 해갖고 모자이크 타일 면 맞췄잖아.
응,
근데 포세린 위에다가 그 두 개 합쳐갖고 체크해갖고 이렇게 했었잖아, 다른 시공자가.
응.
그 나사장은 지금 그 라인 해갖고 떠바리를 딱 300에 600각 그 타일 라인에 딱 맞췄거든?
그 타일도 떠발해도 돼.
응. 근데,
떠발해도 되는데, 떠발해야 되면은 면 자체가 이쁘게 안 떨어지니까 아무리 깔끔하게 붙여도 안 나와.
응.
그래서 이걸로 하는 거야.
아, 내 얘기는 욕실 밑단 사면을 전부 다 붙이고 그 다음에 윗단을 붙였잖아.
응.
어, 근데 이제 나사장은 이쪽 면 붙이고 이렇게 지금 돌아가고 있잖아. 타일 붙이는 순서대로 그냥. 그 차이가 어떻게 되냐고.
시공자 마음이지. 그거는 시공자 마음이지.
단해가 틀어진다든가 아니면은 밑단을 다 만들어 놓고 나면 벽면의 두께가 달라진다든가 뭐 이런 건 없는 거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본인 습관이 들어서 어떻게 하겠다 그 습관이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뭐라고 말 못하지.
어, 어. 아, 그러니까 너 물어보는 거라고. 나 사장은 이렇게 하니까 그 사람하고의 차이가 어떤 거냐고 물어보려고.
나는 이렇게 하는 게 좀 틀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나는 이렇게 가는 거고, 이제 그 사람들한테는 밑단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밑단을 잡고 나중에 위를 쌓아 올리니까 편하니까 그렇게 가는 거고.
음.
뭐 효과적은 뭐 그걸 뭐라고 말은 못하지. 사람마다 방식이니까 시공 방식. 시공 스타일은 다 다른 디자인이 똑같은 거야.
왜냐면 내가 이런 생각했었거든. 이게 덧방이었으면 밑단을 똑같이 동일하게 돌리고 벽면을 맞춰 나간다 하더라도 두께가 두껍거나 이렇지 않아서 사실 큰 염려가 없었는데 벽을 다 털어놓은 상태에서 그렇게 하니까 위로 갈수록 점점 벌어진다든가 하는 그런 그러니까 두께에 대한 면이 완전 다르잖아. 그런 면에서 사실 좀 걱정이 됐거든, 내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냐 하는 그런 것도 물어보고 싶어갖고. 왜냐하면은 다 나같이 그 정도까지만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보기 때문에 그 사람들도 그런 생각을 할 거 아니야. 아, 전체가 다 돌려서 하는 게 맞는구나 했는데 또 어떤 사람은 벽을 한 면을 세워놓고 옆면을 따라가면서 면을 붙이고 또 돌아가면서 면을 붙이니까 그러면 이거는 또 뭐가 좋길래 이렇게 하는 건가? 분명 이거에 대한 시공자들이 좋아하는 방법이 있겠지만 또 소비자들이 보면서 일반인들은 어, 이건 또 왜 이렇지? 이렇게 생각하거든.
그래서 난 물어본 거야.
근데 그거는 뭐라고 말은 확답은 안 나오지, 답이. 뭐가 정답이다, 뭐 이런 건 없지.
어떻게 보면 현장에 따라서 그 방법이 그게 맞을 수도 있고 이게 더 좋을 수도 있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네.
음, 아니야.
현장을 보면서 해야 되네. 그거 어떻게 보면.
대부분 그렇게 밑단만 먼저 하는 사람들은 습관이 그렇게 되기 때문에 항상 해도 항상 밑단부터 먼저 그러고 바꿔 하는 사람들이 있어.
음.
그게 그렇게 밑단 먼저 하면은 빠를 거라 생각을 하고 시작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근데 막상 빠르지 않아서 내가 얘기하는 거거든.
어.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그 사람들 그게 해왔던 방식이잖아. 근데 그거를 뜬금없이 나처럼 하세요 이러면은 힘들잖아.
그치?
안 해봤다고 하니까.
갑자기 안 해본 방식으로 하려면 좀 어렵겠지?
어.
그러니까 그런 차이가 있는 거구나. 나는 어떤 원칙이나 방법이 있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그렇게 하나 보다 생각했어.
이렇게 틀어지면서 좀 덜하지. 밑단을 잡아놓고 나서 위에서 밑에서 약간 틀어져 버려 굳어버리면은 수정하기가 힘들잖아.
응.
수정이 안 되잖아.
그치, 아예 안 되지. 전체를 다 맞춰서 했으니까.
응.
거기도 꽤 두꺼운 것 같아.
응? 이건 얇은 거야, 이거.
이쪽 면에 비하면. 근데 밥 들어가는 양이 장난이 아닌데?
괜찮아.
종아리 양만큼씩 들어가던데.
<clears throat> 타일 사이즈 이 정도 차이.
응?
공구가 안 돼.
그치, 케라플렉스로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더 그렇지.
아니, 또 밑에 네.
어, 알아, 알아. 이게 힘 못 받더라고. 됐나요? 아, 뚜껑. 아, 어, 왜?
아, 정말 시원하다. 위에는 어려워.